이 영상을 보시면 나와 내 주변에 있는 사람이 정확히 어떤 사람인지 아실 수 있으실 거예요. 안녕하세요. 하얀남자입니다. 여러분 살다 보면 이런 경우가 있잖아요. 이 사람이랑은 굉장히 가까이 하고 싶고 어떤 그런 마음이 드는 사람이랑 또 반대로 이 사람은 뭔가 좀 멀리 하고 싶은 사람? 이런 게 있잖아요. 오늘은 늘 사람들이 싫어하는 유형 여덟 가지에 대해 이야기해 볼 거예요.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. 첫 번째로 비호감인 유형의 사람은 타인을 하대하는 사람이에요. 내가 왕이다! 이런 사람들은 보통 어떤 경우에 나오냐? 식당이나 어떤 서비스를 받는 곳에서 종종 목격할 수가 있어요. 뭐 식당에서 일하는 종업원이나 아니면 어떤 뭐 아르바이트생이나 보통 이렇게 어른들한테 예의가 없는 사람들이 은근히 많아요. 그래서 짧은 예시로 이십 초짜리 드라마를 보여드릴게요. 고객님 어서오세요. 하얀밥집입니다. 어, 뭐 여기 국밥 하나 주고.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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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아이씨. 아, 일단 소주부터 소주부터 아, 소주부터 갖다 줘. 네, 손님 주문하신 국밥 나왔습니다. 맛있게 드세요. 아유, 맛있다고 해서 왔는데 뭐 별 맛도 없네 이거. 아이씨. 어이 어이 어이, 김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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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갖다 줘, 김치. 이런 사람들은 그냥 종업원이 나보다 나이가 많든 적든 그냥 이렇게 반말 툭툭 내뱉어 버리고, 물론 정도의 차이는 있겠지만 정말 본인 기분대로 그냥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은근히 진짜 많아요. 오죽하면은 그 뭐 아르바이트생들이나 아니면 어떤 가게를 가보면 뭐 약간 이런 이 티셔츠 같은 경우도 입고 일을 하고 하잖아요. 오죽하면 이러겠습니까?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건 어떤 사람이 그렇게 조금 못난 행동을 하면 그와 함께 같이 자리에 있었던 사람들도 뭔가 괜히 좀 머쓱해지고 좀 난처해지고 괜히 자리가 좀 이렇게 불편해지고 상황을 견디기 힘들다는 거 꼭 명심하세요. 자, 이어서 두 번째 유형. 두 번째는 생각 없이 말을 툭, 툭 내뱉는 사람이에요. 이런 분들의 공통점은 내가 무슨 말을 하면 듣는 사람은 기분이 어떨지는 생각을 안 해본다는 거예요. 예를 들어 볼게요. 뭐 여기는 이제 뭐, 뭐 이런 옷, 옷가게예요. 옷가게.
어? 아니, 점장님, 혹시 향수 러쉬 쓰세요? 네? 아, 네네네. 저 그거 써요. 아, 요즘 그걸 누가 써요? 아, 진짜 애들도 아니고. 아, 아직도 그거 쓰는 사람 있구나. 허, 극혐, 극혐. 뭐 이런 식으로 내가 한 말을 듣는 상대방의 기분은 전혀 생각하지 않고 그냥 말을 툭툭 내뱉는 사람들, 이거 진짜 큰 문제예요. 이런 사람들의 공통점은 그 본인 주변에 좀 사람들이 별로 없어요. 근데 막 오히려 이런 사람들이 조금 이제 잘못 변질이 되면, 아, 나는 할 말 다 하고 하는 사람이야. 아, 나는 내 할 말 다 하고 살아야 돼. 이렇게 변하기도 해요. 아, 물론 내가 좀 부조리하거나 억울하다고 하면은 할 말은 해야겠죠. 근데 내가 하고 싶은 말 해서 그 듣는 사람들 기분 나빠지면 안 되잖아요. <laughs> 할 말 다 하고 사는 건 좋지만 상대방 기분 나쁘라고 할 말 다 하고 사는 거는 조금 생각을 해보자. 자, 이어서 세 번째 유형. 세 번째 유형은 매사에 불만 가득, 항상 짜증나는 식으로 표현을 하는 사람이에요. 이런 유형의 사람들은 본인이 말은 좀 거칠게 해도 속은 굉장히 따뜻하다, 이렇게 착각하는 사람들이 많아요. 예시를 들어볼게요. 여러분, 이번에 우리 회사에서 이번에 야심차게 준비하는 그 프로젝트, 그거를 어, 좀 급하게 한 삼 일 안에 처리해달라고 지금 요청이 들어왔어요. 그래서 어, 우리 오늘 다 같이 좀 이렇게 뭉쳐서 머리를 좀 한번 써볼까요? 아니, 이걸 삼 일 안에 어떻게 해? 아니, 무슨 우리가 무슨 로봇도 아니고, 아, 이렇게 약간 월급을 더 주던가. 맨날 일만 시키고 뭐 실컷 다 해서 만들면 위에서 다 해먹고, 씨, 내일은 아 몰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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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아유 나 안 해 안 해 안 해. 음, 뭐 짜증 다들 안 나겠어요? 중요한 건 내가 짜증나고 내가 기분 나쁜 감정을 드러내면 낼수록 그 내 주변에도 그런 어떤 나쁜 영향이 또 가요. 그래서 주변 사람들마저 같이 좀 이렇게 짜증이 날 수 있다는 점. 그러니까 짜증이 나도 주변에 이렇게 물들게 하거나 그러지는 말자고요. 자, 이어서 네 번째 유형. 뻔히 보이는 계산적인 사람입니다. 이건 사실 계산적이라기보다는 손해를 좀 보기 싫어하는 사람이 좀 맞는 표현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회식을 하다 보니까 장소를 이동을 해야 되는데, 그럴 때 내 차로 가면은 기름값이 드니까 아, 저는 차를 두고 왔어요, 뭐 이런 말을 한다거나, 맨날 커피 얻어 마시다가 이제 내가 한번 살 차례쯤 됐는데 그런 날은 또 마침 아, 제가 오늘 커피를 먹고 싶지가 않아요, 아, 뭐 다들 드세요, 저, 저는 오늘 괜찮아요, 뭐 이렇게 빠진다거나, 뭐 이런 사람들, 생활 속 다양하게 뭔가 내가 조금 손해볼 것 같으면 안 하는 그런 사람들 본인들은 눈치껏 좀 잘 빠졌다고 생각할지도 모르겠지만 다른 사람들도 다 알아요. 다 알면서도 그냥 모른 척 한 번씩 해주는 거예요. 받은 게 있으면 또 이렇게 내가 한번 또 이렇게 돌려주는 게 이렇게 미덕이잖아요. 또 그런 미덕들이 사람을 끌고 또 이렇게 좋은 관계를 또 만들고 합니다. 자, 이어서 다섯 번째 유형. 다섯 번째 유형은 야, 야, 넌 좀 잘 됐냐? 야, 그러면 숟가락조 원자야 유형입니다. 이 유형은 굉장히 간단해요. 예를 들면, 이야, 내가, 야, 나 오늘 주식으로 한 칠십만 원 땄다. 이야, 진짜? 야, 그럼 오늘 네가 밥 사냐? 야, 대박! 야, 나 오늘 로또 오만 원 당첨됐다. 이야, 나 살면서 처음이야. 와, 야, 그럼 오늘 네가 커피 사냐? 야, 올해 나 진짜 열심히 일했거든, 회사에서. 야, 그러니까 그래도 연말이라고 성과금 이렇게 주더라. 오, 이야. 야, 그럼 네가 오늘 술 한번 사야지. 아니, 제발 쏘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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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쏘냐. 제발 총 좀 그만 쏘시고 축하부터 좀 해주세요. 축하부터 좀. 어우, 친구야, 그래서 너 열심히 고생했는데 잘 됐다. 아, 주식 당첨되냐 축하한다. 아, 이 말 하고 한마디 더 하면 좀 안 돼요? 다음부터는 제발 축하 좀 먼저 해주세요. 예? 자, 이어서 여섯 번째 유형. 여섯 번째 유형은 매일 약속에 늦는 사람이에요. 사실 이거는 저도 굉장히 예전에 좀 심했었는데, 이거는 그 약속 늦는 사람들은 진짜 종특이에요. 종특. 맨날 늦는 사람만 늦어요. 아, 친, 친구들아 미안하다. 아, 얘는 왜 이렇게 시간이 됐는데 왜 아직도 안 와? 전화 좀 한번 해봐야겠다. 아, sorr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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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orry. 하, 내가 늦잠 자가지고. 아, 미안 미안. 야, 너 왜 안 와? 오, 아, 나 오는데. 아, 일단 미안하다, 야. 아, 나 오는데 차가 너무 막혀가지고. 하, 미안 미안. 야, 너 어디야? 왜 안 와? 아, 진짜 미안. 아, 내가 나가려고 했는데, 아, 내가 옷이 없어가지고. 아, 옷 고르다가. 원래 내가 안 늦을 수 있었거든. 야, 너 어디야? 왜 안 와? 아, 뭐 늦을 수도 있지. 뭐 어차피 뭐 저 다 모이려면 시간 걸리잖아. 아이, 뭘. 어머, 나만 늦게 오나? 야, 너 어디야? 왜 안 와?
어. <clears throat> 어, 나 다, 다 씻었지. 어. 아, 나 십오 분 뒤 도착, 십오 분 뒤 도착. 어, 어, 다 왔어, 다 왔어. 어, 먼저 만나고 있어. 어, 어, 어.
다음은 일곱 번째 유형, 남들이 얘기하는데 갑자기 껴서 자기 하고 싶은 말만 하는 사람입니다. 뭐 예를 들어 나랑 친구랑 며칠 전에 먹었던 파스타집이 너무 맛있어가지고 그 파스타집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. 어, 파스타집 그때 뭐 너무 맛있지 않았니? 야 그래, 그 집 진짜 괜찮더라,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이런 사람이 딱 끼는 거예요. 오오오 뭐 뭐 뭐 뭐 아, 그 식당! 야, 나도 거기 가봤잖아. 내가 그 사장님이 그 여자 사장님 아닌가? 아, 내 여자친구랑 가봤는데, 아, 내 여자친구가 맛이 없다고 그러더라고. 야, 너네도 거기 갈 거면은, 아, 거기 가지 마. 거기 가고 말고 내가 잘하는 데 있거든? 내가 잘하는 사장님 있는데 그 집으로 가. 그 집 훨씬 맛있어. 나 찾아왔다고, 나 알아, 아는 사이라고. 어? 뭐 이렇게 남들이 좀 대화를 하고 있으면 갑자기 딱 껴가지고 나도 그 대화에 껴야 되고, 또 무조건 무슨 내용이건 무조건 내가 참견을 해야 되고, 그런 특성 있는 사람들, 조금만 더 남들이 말하는 걸 존중해 주세요. 참, 그리고 혹시 다른 사람들이 이야기하고 있으면 당신이 듣지 말아야 되는 말일 수도 있어요. 마지막으로 여덟 번째 유형, 바로 허세형입니다. 이거는 그 뭐 무슨 어, 이야기하면은 끝은 자기 칭찬으로 다 끝나요. 그 뭐 마치 답은 정해져 있는, 그러니까 답정너 같은 사람들. 자, 그러면 삼십 초 드라마 보고 오시죠. 아, 요즘 스트레스야. 아, 진짜 출근하기 싫어. 어, 왜? 아니, 그 우리 지점장님이 맨날 회식만 하면은 맨날 자기 옆에, 옆자리에 앉으라 그래가지고 맨날 뭐 술 따르고 막 하, 죽겠다니까. 야, 지점장님이 너 되게 많이 예뻐하시나 보다. 아, 아니 뭐 그냥 내가 부서에서 그냥 뭐 이렇게 실적도 좀 잘 나오고 직원 관리도 잘 하니까, 그래서 뭐 그래도 이렇게 상도 받고 이렇게 하니까 우리 지점장님이 자꾸 막 날 키워주겠다 키워주겠다 이렇게 귀찮은 소리만 하지. 아유, 힘들어 죽겠어. 아, 그래도 뭐 축하할 일이지 뭐. 뭐 너 저기 뭐야, 올해에는 진급도 하겠네 뭐. 뭐? 축하? 축하? 야, 씨, 네가 내 입장이 돼봐라. 어? 축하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씨, 네가 내 입장이어봐. 크, 이게 야, 고생도 이런 고생이 없다, 야. 어? 노예야, 노예, 노예. 너 내 입장 아니어서 그래, 인마. 어휴, 넌 못해, 못해. 너 내가 너가 내 입장이었으면은 어휴, 너는 못해, 못해. 뭐 이런 식으로 맨날 뭐 얘기만 하면은 끝은 다 알고 보면 다 자기 칭찬이에요. 그런데 여기다가 또 축하해주면은 또 너는 뭐 내 입장이 아니어서 그렇다더니 뭐 너 내 입장이 돼봐라 뭐 이러면서 얘기가 계속 길어져요. 계속. 이렇게 오늘은 이제 사람들이 싫어하는 유형 여덟 가지에 대해서 이렇게 알아봤는데요. 앞에서 말한 부분들만 고쳐도 훨씬 더 좋은 인간관계나 더 많은 호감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이 드는 만큼, 혹시 나와 내 주변에 이런 사람들이 있다면 그 사람들을 위해서 꼭 영상을 공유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다음번에는 이거하고 반대로 늘 사람들이 호감을 가지는 유형 영상으로 찾아뵐 테니 앞으로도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